잠시만요. 안녕, 나는 천지안위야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중국에 가서 일도 하고 가족 친구들과 만났어. 어렸을 때 티비에서 엑소 선배님 무대를 보고 멋있는 거 생각했어요. 그래서 아이돌이 관심이 생겼어요. 첫 번째 무대를 정말 좋아해요. 그리고 팬분들이 저의 운동력이에요. 오세훈 선배님 진짜 좋아요. 요즘 텍스티 용정 선배님 더 좋아요. 내 생각엔 진짜 많나. 한국 친구들 많이 도와줬어. 그래서 진짜 고마워. 강팀 모두 진짜 징해요. 내가 한국말 진짜 어려워요. 한국 사람 춤, 노래, 래프, 한국어 다 도와줬어. 그래서 감동, 감동이에요. 음, 감동이에요. 그리고 임승환 정말 징해. 사랑해. 멋있는 무대를 좋은 친구들이 만났어. 무대 위에서도 연기를 하는 거라고 생각했어. 중국 무대들 매력을, 한국 무대들 매력을 다 달라요. 내가 한국 무대, 중국 무대 다 좋아해요. 呃，然后我觉得其实，嗯，我是一个不不怕输的人。我在干什么事情，哪怕很困难，我都会坚持下去。我觉得这就是我的精神，不怕输，永远直到成功为止。내 생각에 눈이 이뻐요. 눈 빛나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. <laughs> 감사합니다. 엑소 선배님 내가 진짜 좋아요. 그래서 엑소 선배님, 음, 中文， <laughs> 是因为我非常喜欢 X O，然后我觉得其实他们对我来说，我每个人我都喜欢，所以我想成为他们那样的 idol，因为我觉得他能在舞台上给大家带来惊喜，这就是我想成为一个真正意义 idol 的一个理由。我希望在很多地方给大家看到我，然后希望给大家带来惊喜，所以请大家多多期待，这就是我想成为一个 idol 的想给大家带来的东西，所以大家多多支持， 파이팅！ 천지안위였어。 안녕。